2025년 5월 넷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베냉에서 부두교 의식을 거부한 기독교인 대학생의 소식입니다. 대학생인 미셸이 부두교 의식에 참여하기를 거부하자 가족들은 미셸을 학대하고 배척했습니다. 2025년 3월 18일 엄마와 언니는 교회에 있는 미셸을 찾아와 집으로 가자고 재촉했습니다. 이유도 모른 채 미셸은 두 사람을 따라 집으로 돌아갔고 아버지가 부두교 지도자와 함께 주술 의식을 행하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부두교 지도자는 죽음의 악령을 몰아낸다고 믿고 있는 마법의 가루가 묻은 칼을 들고 미셸에게 상처를 입히려고 했습니다. 이미 다른 가족들은 다 그런 의식을 치렀지만 미셸은 그 의식을 거부하고 목사님의 사모님에게 도망갔습니다. 미셸이 집에 들어오자 아버지는 미셸을 더 이상 딸로 여기지 않고 생활비도 주지 않을 것이라고 선언했을 뿐 아니라 미셸을 때리고 교회에 가는 것도 금지했습니다. 베냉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믿음 때문에 가족에게 배척당하고 핍박당하고 있는 미셸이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말씀으로 위로받고 소망을 잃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미셸의 가족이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미셸과 그녀를 지지하는 기독교인들에게 평안과 지혜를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라오스에서 핍박에도 담대한 증인으로 살아가는 기독교인 가족의 소식입니다. 라오스의 한 부족 마을에 거주하는 32세의 기독교인 투양은 가족과 주민들의 핍박에도 불구하고 신앙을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경찰관인 투양의 형은 동생 부부가 2021년부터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분노하며 조직적으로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투양의 형은 투양 부부와 그 자녀들을 무시하고 상종하지 말라고 친척들과 주민들을 부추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양 부부는 9가정을 그리스도께 인도했고 계속해서 다른 기독교인들을 초청하며 자신의 가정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을 당국은 조상 대대로 믿어온 애니미즘을 떠난 이 기독교인들을 추방할 뿐 아니라 투옥하겠다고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라오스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가족과 마을 주민들의 위협에도 신실하게 신앙을 지키고 있는 투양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이 가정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그 마을에 증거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투양과 그의 가족과 주님을 믿게 된 9가정의 성도들이 이러한 위협에 꺾이지 않고 신앙을 굳건히 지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2025년 5월 넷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 폴리 현숙이었습니다.